아니 저기네? 택이네.
자, 아, 안녕하세요.
택이네.
잼디입니다.
없었잖아.
자, 잼디가 오늘
성대 와서 놀고 있어요.
성대에, 아, 오랜만에 맨날 이 소주 한 잔에 이 새우깡 먹어가지고 돈을 많이 모아가지고 오늘은 이게 성대에 이 닭갈비 유명한 집 있다고 그래가지고 지하철을 타고 왔습니다. 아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뭐 웨이팅 아니야? 어, 웨이팅 아니야. 두 명입니다. 두 명.
아, 저희 지금 웨이팅이 있어가지고요.
웨이, 아, 아, 예.
한 두 팀 있거든요. 네.
어디 적어야 되나요? 그럼?
어, 번호 주시면은 저희가 연락드릴까요?
아, 예. 시원하다, 시원하겠다.
와, 김치 맛있겠다.
A. 주먹밥이 서비스로 나옵니다. 세트, 닭갈비 이 인분, 주먹밥, 계란찜. 김치까지 나와줍니다.
갈등이 엄청 많이 나네. 어, 떼줘? 자기야. 아, 통으로 나오는구나. 와.
오.
어?
어? 어, 양념.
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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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왜?
이거 이렇게 해서 먹어. 진짜?
자기? 무쌈 안 넣어?
어?
무쌈도 하나 넣어야지.
보쌈을 그럼 밑에다가 올렸어야 되는데. 진, 진짜 맛있어요.
자기 먹어. 자기 먹어. 건배. 자, 이 진짜 찐 맛집에 진짜 재방문 의사 이천 퍼센트 맞아요? 너무 맛있고 가성비 좋은, 어, 숯불 닭갈비집을 성대에서 먹고 이제 전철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다음 맛집 투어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